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2장 4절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처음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때의 나이는 17세였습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막내로 목동으로 양을 치던 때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한 일은 다시 들판으로 돌아가 양을 쳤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훗날 골리앗의 전투나 왕의 신하로 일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13년의 기간 동안 목동으로 신하로 도망다니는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17살에 기름 부음을 받고 30살의 왕이 되기까지 13년 고난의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어떤 꿈과 비전을 주시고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마련입니다. 그 시간은 대개 고난의 광야로 채워집니다. 사람들로부터의 배신과 절망, 길을 찾을 수 없는 광야의 시간들 말입니다. 그렇지만 그 시간은 무너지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 반대로 연단되고 성숙되며 강해지고 깊어지는 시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셔서 주신 신앙 훈련의 시간인 것입니다. 다윗뿐만이 아니라 요셉도 그러했고 모세도 그랬습니다. 모세는 장장 40년의 시간을 광야의 무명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기름 부어 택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연단의 시간을 통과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목표와 꿈과는 반대로 가는 시간들을 지내야 할 때입니다. 그렇지만 그 광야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정금같이 되어 나올 것입니다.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어떠한 시간을 보내고 있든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충실한 삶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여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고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충실한 삶을 살아간다면 그 풍성한 열매가 여러분에게 약속의 시간에 그때에 풍성하게 맺혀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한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우시는 가장 좋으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풍성한 그 열매를 소망하며 내가 어느 때 어느 시간 어느 날들을 보내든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충실하게 인내하는 자들마다 약속하신 열매와 은혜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